식물인간이 된 가족을 돌보는데 매달 수백만 원씩 들어요. 중증 장애로 평생 간병이 필요한데 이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실제로 제가 매일 받는 상담 내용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런 분들을 위해서 꼭 필요한 개호비 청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간병이 필요한 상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. 수술 후 한두 달간 일시적으로 필요한 단기 간병의 경우가 있고요. 척수 손상이나 뇌 손상 등으로 이 평생 돌봄이 필요한 장기 간병의 경우가 있습니다. 특히 이 장기 간병이 필요한 경우는 법적으로는 이 개호비라는 항목으로 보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. 보험사들은 잘 알려주지 않지만요, 이 개호비가 수억 원에 이르는 경우도 많습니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전문의의 판단입니다. 하루 필요한 이 간병 시간과 인원에 대해서 반드시 의사의 소견이 있어야 합니다. 특히 이런 사건들은 보험사와 아주 성급하게 합의하기보다는 소송으로 진행하는 것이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. 중증 교통사고로 고통받는 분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꼭 전문가와 상담하세요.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는 것이 환자의 미래를 지키는 일입니다.